요즘 유튜브 알고리즘을 보면은 콩국수 절대 먹지 마세요, 이런 영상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콩 먹고 응급실 간 할아버지 이야기부터 남성 호르몬 줄어든다느니 듣기만 해도 좀 무섭죠?
맞아요. 진짜 걱정되니까 콩국수 당분간 안 먹어야겠다 생각하신 분들도 꽤 많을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 건강한 사람들은 콩국수 먹어도 전혀 문제 없어요.
그럼 이건 그냥 유튜브 괴담 수준인 건가요?
완전은 아니고요. 일부 진짜 조심해야 할 사람도 있어요. 오늘 그걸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생 후반전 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유튜브에서 떠도는 콩국수 절대 먹지 마세요 같은 자극적인 제목의 진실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콩국수, 정말 내 건강에 해로운 걸까요? 아니면 괴담일 뿐일까요? 저희 채널은 시니어 분들을 위한 건강 정보와 믿을 수 있는 생활 지식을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쉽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콩국수 한 그릇이 내 몸엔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건강한 식단 선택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오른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알찬 정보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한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콩국수 대부분 분들에게 걱정할 필요 없지만 무조건 좋은 음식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도 콩에 이소플라본이 남성 호르몬이나 정자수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런 결론을 내렸죠.
맞아요. 메타 분석으로 무려 서른 개 연구 천사백 명 이상을 분석했는데도요.
자, 결론부터 다시 강조할게요. 콩국수는 괴담처럼 그렇게 위험한 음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콩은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한 슈퍼푸드예요.
단 건강 상태에 따라 누군가에게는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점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오해. 콩 많이 먹으면 남성 호르몬 줄고 성기능 떨어진다. 진짜인가요?
이건 정말 괴담에 가깝습니다. 실제로 극단적인 실험 조건 말고는 그런 결과 없고 일반적인 식사로는 남성 호르몬 저하 전혀 근거 없어요.
그럼 응급실 간 할아버지 사례는요?
이건 신장 기능이 나빴던 분이 콩의 칼륨 함량 때문에 고칼륨 혈증이 온 거예요.
정상 신장 기능을 가진 분들은 문제 없고 고혈압, 당뇨, 고령자는 콩 섭취량 조절이 필수죠.
자, 그럼 마지막, 콩 먹으면 갑상선에 안 좋다? 이거는요?
콩이 나쁜 게 아니고요. 약과 함께 먹으면 약 흡수를 방해해요. 최소 네 시간 이상 시간차 두고 드시면 문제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콩이 좋다고 막 퍼먹으면 안 되겠네요?
진짜 과유불급이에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하루 이십오 그램 이하, 밥 숟가락 두세 스푼 정도로 권장하고 있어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콩국수는요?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면 딱 좋아요. 콩밥은 하루에 밥숟가락 한 스푼이면 충분하고요.
아, 네. 신장 안 좋은 분은 꼭 의사랑 상의하고 드셔야겠네요.
진짜 사례 하나 말씀드리면 칠십오 세 어르신이 콩국수를 매일 드셨다가 숨이 차고 손발 저려서 응급실 가셨는데 결국 고칼륨 혈증과 신장 기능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육십 세 이후엔 정기검진 꼭 하셔야겠죠?
자, 그럼 자주 듣는 질문 몇 개만 좀 짚어볼게요. 콩국수는 매일 먹어도 되나요?
아니요. 일주일에 일, 이 회면 충분합니다.
갑상선 약 먹고 두유 마셔도 되나요?
최소 네 시간 간격 두고 마시면 오케이.
콩 못 먹는 사람은 뭐 먹어야 하나요?
계란 흰자, 닭가슴살, 생선, 두부, 냉국류 등 대체식 많아요.
정기검진으로 내 신장 기능, 갑상선 상태 체크하고 내 몸에 맞게 섭취하는 게 최고의 건강 전략이죠. 자, 그럼 여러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콩 너무 두려워하지 말자. 두 번째, 다만 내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하자. 세 번째, 대체 식품도 다양하게 활용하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콩에 대한 궁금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잘 확인해서 다시 댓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좋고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